자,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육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다행히도 올라왔습니다. 아, 재료 소멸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주로 나오면서 이제 올라왔고요. 어, 미국 증시 원래는 이제 에프오엠씨 발표 전에는 소폭의 저가 매수세 정도 나오면서 좀 소폭 상승으로 시작을 좀 했었는데요. S, 어, 에프오엠씨 발표 직전까지도 이제 큰 변동 없이 이제 이렇게 좀 전개가 좀 되었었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어, 오후 세 시죠. 이제 에프오엠씨 발표하고 나서부터는 증시에는 빠르게 이제 매수세가 더해졌고, 에프오엠씨의 결과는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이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이죠. 그래서 뭐 불확실성은 완화를 좀 했습니다. 이제 뭐 칠십오 비피 인상을 했다라는 것 자체도 이제 불확실성 완화이죠. 왜냐면은 이번에 칠십오 비피 할 수도 있다, 막 백 비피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면서 증시가 어렵게 했는데, 어, 일단 그 나온 것 자체가 불확실성 해소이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내용은 아래에 있습니다. 아, 아예 경제 지표들 다 수정했고요. 그 다음에 파월의 기자회견까지도 이제 나왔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경제 성장률은 원래는 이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일 점 칠 퍼센트로 하향 조정을 했고요. 인플레이션 전망치는 사 점 이에서 오 점 이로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인정한다는 얘기예요. 스태그플레이션 자체가 경제 성장은 더디고 인플레이션은 큰 게 스태그플레이션인데, 경제 성장률 낮췄고 인플레이션 높였고, 그 말은 현재 스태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앞으로 연준의 정책도 이 스태그플레이션에 맞춰서 이야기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낮췄기 때문에 앞으로 큰 폭의 금리 인상은 하기 어려, 어려워질 겁니다. 왜냐면은 경제 성장이 되어야 아, 이제 이게 금리 인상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건 좀 차이점이 좀 있고요. 에프오엠씨 이후에 파월 기자회견에서는 칠십오 비피는 아주 이례적인 거다. 어, 이번과 같은 금리 인상은 앞으로 일반적이지 않을 거다. 어, 그러니까 에프오엠씨 이후에는 자이언트 스텝 이런 것들은 거의 없을 거다라는 것을 암시를 하는 거죠. 어, 정말 해봐야 빅 스텝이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불확실성이 완화가 되다 보니까 새벽에 환율이 많이 빠졌습니다. 아, 파월 의장이 칠십, 이거 얘기 방금 얘기해 준 거고, 어, 이러다 보니까 이제 환율이 십이 원이 빠졌어요. 천이백칠십팔 원입니다. 어, 다만 최근에 일에서 이 년간 에프오엠씨 발표 직후의 시장이랑 에프오엠씨 발표 하루 뒤의 시장이 조금 많이 다른 경향들이 있었거든요. 처음엔 불확실성 완화라고 했다가 그 다음날 야, 이러면 나중에 더 큰일 나겠는데? 어, 이런 전망들이 나와서 바뀐 적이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직은 조금 조심스러운 접근이 좀 필요하지만 최근 들어서 가격적으로 많이 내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는 올라오면서 오늘 시장 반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다, 다행히 조금 빨간불 좀 보면서 마감을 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피가 최근 칠 거래일 연속 하락을 좀 했는데 오늘 좀 반등을 나오기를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다들 고생하시고요. 저는 이따가 오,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